의도하지 않았는데 눈밑이 떨리는 경험을 한 번씩은 해보시죠. 이런 증상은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런 몸의 신호를 무시하면 건강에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해결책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나음힐링센터 방태환 원장입니다. 눈밑이 떨린다면 여러 가지 원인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원인을 알아야 치료할 수 있고 반복되지 않도록 예방할 수 있다는 것, 그게 정말 중요한데요. 그래서 원인을 먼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눈밑의 떨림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마그네슘의 부족에 의해서인데요. 가장 많이 알고 계시고 가장 많은 분들이 익숙하게 들으셨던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마그네슘은 필수적인 미네랄로서 60%는 뼈에 존재하고 나머지 40%는 기타 세포 속에 존재합니다. 마그네슘은 체내 신경의 기능에 영향을 끼치는데요. 부족할 경우에 에너지 대사 저하, 신경 전달 이상, 근육 기능 이하 저하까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마그네슘이 부족할 경우에 신경이 계속 흥분된 상태에 있어서 눈 밑 떨림이 발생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눈의 피로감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핸드폰이나 컴퓨터의 사용 시간들이 늘어나면서 눈의 피로감이 더욱 심해졌는데요. 이러한 피로가 누적됨에 따라서 눈 주위의 근육이 피로해져서 눈밑 떨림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안구 건조 등을 가져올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과도한 스트레스입니다. 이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면요, 근육의 피로 물질인 젖산이 쌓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근육 경련이 잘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눈꺼풀이나 눈 밑이 떨리는 증상이 야기될 수 있습니다. 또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했을 때도 눈 주변 근육의 흥분도가 상승하면서 일시적으로 떨림 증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카페인을 과다 섭취할 경우인데요. 카페인을 과다 섭취할 경우에 체내 환경이 산성화됩니다. 산성화된 체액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완충작용으로 마그네슘 소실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마그네슘 결핍에 의해 눈밑 떨림 증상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또 카페인이 체내에 흡수되면 신경 조직이나 근육을 흥분시켜서 각성 효과를 일으키는데요. 이 결과로도 눈밑 떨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질병에 의한 증상입니다. 한쪽 안면신경의 염증성 마비에 의해서 얼굴의 한쪽 근육만 마비되는 안면신경 마비 증상일 수 있습니다. 그 합병증으로 안면경련증이 가장 흔한 질환인데요. 얼굴에 분포된 안면신경을 혈관이 눌러서 얼굴 근육에 경련을 유발합니다.
그 다음 근긴장 이상증일 수도 있어요. 얼굴뿐만 아니라 목, 근육까지 경련이 발생한다면 근긴장 이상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갑상선 기능이 이상이 있을 때에도 눈밑 떨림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중추신경 계통 질환이 원인일 수도 있어서 유심히 살펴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뇌종양이나 다발성 경화증일 때 나타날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외래 환자 10명에서 20명 중 1명 정도가 해당될 만큼 적지 않다고 하니 이 증상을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요. 이러한 질병이 의심될 경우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치료를 하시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눈밑이 떨리는 증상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원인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먼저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물들을 섭취하는 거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추천하는 식품 첫 번째가 바로 미네랄이 풍부한 소금입니다. 미네랄이 풍부한 소금 속에 특별히 마그네슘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는 이 소금을 드시게 되면 눈밑 떨림 증상을 예방하거나 치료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눈밑 떨림으로 인해 상담을 해온 한 여성, 40대 여성분이 있었는데요. 자연 치유하는 방법을 문의하신 분이었습니다. 물론 바나나를 드시면서 나름 증상의 개선을 위해 노력해봤지만 큰 효과가 없이 지내고 계셨습니다. 저는 미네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 소금을 추천드렸습니다. 소금 속에 마그네슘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었는데요. 소금을 하루 3g 이상 복용한 지 일주일 만에 눈밑이 떨린 증상들이 싹 없어졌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물론 바나나도 좋지만 바나나와의 차이는 흡수의 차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마그네슘이 가장 많이 포함되어 있는 식품 중 하나가 바나나이지만 체내에 마그네슘이 흡수되는 양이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증상이 완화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대신 비교적 흡수가 빠른 소금을 물에 타서 복용했을 때 그 증상이 빠르게 좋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현미입니다. 현미 역시 필수 미네랄이 풍부한 식품인데요. 눈밑 떨림을 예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이뿐 아니라 각종 영양이 풍부한 완정식품이기 때문에 눈밑 떨림뿐 아니라 면역력에도 좋고 건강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현미는 꼭 드셔야 하는 음식입니다. 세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녹황색 채소는 마그네슘과 엽산이 풍부한 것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시금치뿐만이 아니라 자주 드시는 상추나 깻잎도 추천드립니다. 마그네슘 섭취 외에 또 다른 방법은 눈의 피로를 줄이기 위해서 휴대폰 사용이나 컴퓨터 사용, 등을 이제 줄이는 것인데요. 그렇게 휴대폰이나 컴퓨터나 TV를 보는 그 시간들을 줄이면 그 증상에 많은 개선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해야 하고요. 충분한 수면을 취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7시간에서 8시간은 충분히 숙면을 취하는 것, 몸의 피로를 풀어줄 수 있고 눈 떨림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별히 잠자기 전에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거 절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카페인 섭취하지 마시고요. 카페인 대신에 충분한 물을 섭취하시고요. 하루 물은 8잔 이상의 물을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는데도 눈떨림이 한 달 이상 지속된다면 검사를 통해서 정확한 원인을 파악해 보시고요. 웬만하면 제가 말씀드린 이 여러 가지를 해보신다면 눈밑 떨림 현상은 싹 사라지게 됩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고 잘 파악하셔서 건강을 잘 지키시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